리그 최다 득점자답게 활약해줄까요?
Please make yourself known to the neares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Scorers. Number eighteen, Ben Johnson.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도움 말씀 이영철 해설위원입니다.
Number twenty-six, Connor O'Shea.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Number twenty-four, Jacob Greaves.
입스위치 타운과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Number three, Leif Davis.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Number five, Sam Morsy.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forty-seven, Jack Clarke. And number ten, Connor Chaplin.
네, 현재 토트넘은 리그에서 수비가 가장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철벽 같은 수비를 자랑합니다.
맞습니다. 원정팀의 수비력은 이미 정평이 나 있는데요. 현재 리그 최소 실점팀이라는 기록을 갖고 있거든요. 오늘 원정에서 홈팀의 공격을 틀어막고 승리까지 챙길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Have a great day. Thanks. Thanks. Good luck. Thanks. Good luck. Good game out there. Good luck. Thanks.
홈팀의 선발 명단 보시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 포메이션의 관건은 다섯 명의 미드필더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땐 같이 내려오면서 서로 단단하게 호흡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토트넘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네, 사 삼 삼 전술입니다.
Thank you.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Enjoy the game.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어, 좀 깊었나요? 크로스가 그냥 넘어갑니다. 토트넘이 앞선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상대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는데요. 자, 오늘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앞선 경기가 사 대 영 점수였습니다. 어, 대단한 완승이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승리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던지기 공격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자, 길게 뿌렸어요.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아, 안전하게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차야죠! 막았습니다. 공격 끝나지 않았습니다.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연결됐습니다. 클루셉스키. 침착하게 걷어냈습니다. 찬스죠? 아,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메디슨. 슈팅 기회를 잡습니다. 뚫렸습니다. 키퍼가 팀을 구합니다. 공격하던 팀이 머리를 감싸줍니다. 바깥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클루셉스키. 스펜스. 자, 반대쪽 손흥민이 있습니다. 골키퍼 공이 날아오는 크로스를 읽고 있었습니다. 자, 빈 공간을 공략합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오픈 찬스입니다. 크로스 박스 안쪽. 아, 위협적인 상황에서 그대로 처리합니다.
자, 지난 십오 분 동안 높은 점유율을 가져간 건 토트넘인데요. 게다가 움직임도 상당히 좋죠. 기회가 왔을 때 확실히 결정 지으면 됩니다.
꺾을 필요 있습니다. 인터셉션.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전방으로 패스가 바로 연결된 건 아닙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레길로 공을 빼앗겼습니다. 제대로 찔렀습니다. 일단 슈팅을 아끼지 않습니다. 비수마, 미키 반더벤, 토트넘 인터셉트 당합니다. 강력한 태클 저지합니다. 크로스 기회, 잘 받게 됐습니다. 태클 성공합니다. 세르히오 레길론, 브레넌 존슨, 제드 스펜스. 아, 좋은데요? 아, 위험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잘 걷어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동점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토트넘의 움직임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리그 최고의 수비진이 오늘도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격만 조금 더 풀리면 좋을 텐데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아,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전반전은 뭔가 지지부진했는데 후반전은 흥미진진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메디슨 때립니다. 골키퍼 편안하게 공을 잡아냅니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정면인데요. 골키퍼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지금의 헤딩은 너무 보였어요. 태클을 피하지 못합니다. 아, 이겨냈어요. 진영을 정리할 수 있는 클리어링입니다. 찬스죠. 자, 선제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골 들어가고 앞서갈 걸로 지금 보였는데 아, 보니까 지금 공을 제대로 맞추지도 못했네요.
이브 비수마, 제드 스펜스. 자, 내줄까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열렸습니다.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이걸 막습니다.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췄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자, 손흥민 코너킥. 아, 골적으로 코너킥을 너무 붙였네요. 제드 스펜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헤딩으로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만 아쉽네요.
자, 측면에서 이어갑니다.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판단이 늦으면서 그대로 골킥입니다. 선수를 교체합니다. 전술의 변화를 주는 걸까요?
Can Andrew Vance, that's Andrew Vance, please meet your wife at the steps of the main stand?
제드 스펜스, 메디슨.
Thank you.
자, 좋은 패스죠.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아, 이 골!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상대 선수 맞고 각도가 바뀌었거든요. 키퍼도 어쩌지 못하는 공이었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슈팅이 굴절된 것 같거든요. 자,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위치로 방향이 바뀌면서 빨려 들어갔습니다.
Tottenham Hotspur goal, number nineteen, Solanke.
아, 균형이 깨졌네요. 일 대 영입니다. 상대 진영 줄 곳이 많습니다. 자, 좋은 기회. 선수는 있는데요. 좋은 찬스를 날려버립니다. 자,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요. 경기가 십오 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인데요. 잘 들어갔습니다. 막혔지만 아직 몰라요. 아, 좋은 수비였어요. 공격을 막아냅니다.
아, 방금 거 거의 동점골이라고 봤는데요. 이게 골키퍼 선방에 막히고 말았어요.
쿨루셉스키, 메디슨, 메디슨. 아, 메디슨 커버예요. 자, 역습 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먼 거리에서 한번 때려봤는데 이건 어림없이 벗어납니다.
네, 수비가 붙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기습적으로 노려봤거든요. 아, 근데 결과가 좀 아쉽네요.
토트넘 홋스퍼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파포스트 봤죠? 키퍼 방망 쉬웠습니다. 잘 잡아냅니다. 자, 아직은 살얼음판이에요. 마지막 오 분 경기 결과는 아직 예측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자, 팬들의 응원을 들으며 선수들은 포기할 수가 없죠. 아, 침착하게 기회를 만들고 있어요.
브레넌 존슨, 도미닉 솔랑키 올라갑니다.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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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의적인 선방이 나옵니다. 대단합니다. 박스 밖으로 처리합니다. 골키퍼. 인저리 타임은 삼 분입니다. 토트넘의 스로인입니다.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자, 주심이 안 끊었어요. 어드밴티지 적용합니다. 이번 경기 끝났습니다. 토트넘의 승리입니다. 승점 삼 점을 모두 챙기는 토트넘 홋스퍼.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역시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진을 보유한 팀답게 무실점을 기록했어요. 이렇게 견고한 수비 조직력이 뒷받침해준다면 한 골을 넣고도 승점 삼 점을 추가할 수 있는 법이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찬스죠? 자, 선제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골 들어가고 앞서갈 걸로 지금 보였는데 아, 보니까 지금 공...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열렸습니다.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이걸 막습니다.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췄습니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런 슈팅을 막아내면 어디로 차야 되나요? 골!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상대 선수 맞고 각도가 바뀌었거든요.